사람이란 살아온 날들의 모든 것을 기억할 수는 없지만 소중한 것은 절대로 잊지 않는다고 나는 믿고 있다. 아오이가 그날 밤의 일을 완전히 잊었다고는 생각지 않는다. 다시는 그녀를 만날 수 없을지 모른다 해도.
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영화 냉정과 열정 사이가 사랑을 얻게 된 데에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한 외부적인 요소들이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저희가 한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는 이 요시마타료의 OST 굉장히 큰 역할을 한 것 같고요.
아하.
또 하나 더 이유를 찾아보자면 이 영화의 배경이 바로 이탈리아 피렌체라는 점이 아닐까 싶다는 거죠.
아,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 여발포 두 번째 시간으로는 이 영화의 배경이 되는 피렌체 얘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아르노강이 흐르고 그 위로 베키오 다리가 걸쳐져 있는 꽃의 도시. 이 피렌체의 옛날 이름이 바로 이 꽃의 도시라는 뜻의 플로렌티아라고 하는데요. 분지지형을 하고 있어서 언덕에 올라가면 시가지 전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관광객들에게는 유독 더 특별한 경험을 주는 그런 도시이기도 한데 공교롭게도 저희 셋 다 그래도 피렌체에 한 번씩은 여행을 다녀와 본 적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심지어 영화에 나오는 두오모 성당까지 가신 분도 계세요. <laughs> 그래서 피렌체 이야기 오늘 일단 조세프님 얘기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피렌체 정말 아름다운 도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갔던 도시 중에선 적어도
네. 네. 그러니까 모든 도시들 중에서.
네, 가장 낭만적인 도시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구나.
여기 있으면 누구나 사랑에 빠지겠다.
아니 그 수많은 조세프님이 여행을 되게 많이 다니신 편인데 그 모든 도시들을 다 통틀어서요?
네. 통틀어. 그래서 저는 두 번을 가봤어요, 피렌체를.
와, 그 정도로. 네네네.
근데 누구나 사랑에 빠질 수 있는 도시고 이제 되게 선선한 바람이 저녁 때 불잖아요.
네.
그 미켈란젤로 힐 뭐 이런 데 들어가면 올라가면 근데 거기에서 혹은 뭐 아르노 강가를 이렇게 딱 쳐다보면서 있으면 이게 진짜 사랑의 마법에 빠질 것만 같은 그런 낭만이 몽글몽글하게 피어올랐던 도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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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탈리아에 대해서는 호우 시절에서 한번 이야기를 했었죠.
네, 네, 맞아요.
저희가 그 언제죠? 귀도 오레피체 나왔던 인생은 아름다워 때 얘기를 했던 것 같긴 한데 피렌체는 되게 유명한 게 뭐 가죽 공방으로도 유명하고요.
인생 아름다워. 네네. 그쵸. 맞아요. 그 얘기 맞아요.
가죽이 되게 유명하죠.
네.
그리고 티본 스테이크 이게 아마 피렌체의 시그니처 메뉴일 거예요.
맞아요. 네.
그래서 되게 유명한 곳이고 또 이제 토스카나 지방이기 때문에 토스카나가 또 워낙 햇빛이 좋아서 와인 같은 것도 되게 유명하고 그래서 그렇다고 하는데 저는 뭐 맨날 싸구려만 먹어서 그런지 티본 스테이크 좀 질기더라고요.
좋은, 오. 네. 음.
그래서 너무 싼 거 먹었나?
<laughs> 아,
그래서 <laughs>
그래도 드셨네요.
아, 이거 웬만하면 맛있지 않나? 예.
우리나라 스테이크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왠지 그 피렌체 여행 다니실 때 되게 수염 이렇게 많이 덥수룩하게 기르시고.
수염은 뭐 늘 기르니까.
<laughs> 늘 길러요?
네.
이거 근데 조세프님이랑 직접 모르시는 분들은 조세프님이 되게 원래 수염 기르고 다니는 줄 아시겠다.
네. 저 되게 아침에 면도하는 재미로 사는 사람이고
근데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면 거의 진짜 그 털보 아저씨 같은 느낌으로.
그냥 막 이렇게 막 엄청 기를 수 있는 시간까지는 안 되고 한 열흘 정도 하면 이렇게 좀 네, 어느 정도 네,
네. 네. 상당히 그래도 손으로 잡으면 당길 수 있는 정도의.
뽑을 수 있는 정도, 네, 아플 수 있는 정도 되는데
<laughs> 근데 그 모든 도시들을 통틀어서 가장 로맨틱하다.
네, 저는 가장 아름다워.
보통 우리가 프랑스 파리에 대해서 얘기할 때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 가는데 또 많이 실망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렇죠. 저도 실망했던 사람이고 근데 아직 뭐 파리의 진면목을 제가 못 본 것 같아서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한번 다시 가고 싶고요.
아, 그렇구나. 네. 어허.
피렌체는 또 낭만의 도시라고도 하니까.
예, 정말 낭만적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쪽 가시면은 또 피렌체 근교에 요새는 뭐 칭퀘테레라고 해가지고 그 뭐 아름다운 중부 지역의 어떤 해안가 다섯 마을, 다섯 개의 그 마을 여행하기도 되게 좋고 이탈리아 여행한다면 반드시 가보셔야 하는 도시다.
음. 네. 좋죠. 그 바닷마을. 네. 네네. 네. 그렇죠. 피렌체는 또 역사 이야기도 너무 재밌고.
후회 없는 도시다.
네.
네, 그래서 메디치 가문의 도시라고도 하고요.
맞아요.
뭐 그래서 르네상스의 시작이 있었던 도시답게.
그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생각해보면 피렌체에서 처음에 르네상스가 시작하고 그다음에 이제 로마로 건너갔다가 그러니까 그게 다 돈의 이동이거든요.
네.
결국은 자본의 이동 때문에. 그래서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파리로 가서 르네상스 이제 그게 도시가 메디치에서 로마로 갔다가 그 유럽 역사의 어떤 주도권이 움직이는 흐름대로 사실 문화 영역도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거고 지금은 이제 뉴욕으로 가 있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맞아요.
제일 세계 최강국에서 자본의 도시가 이제 뉴욕이 된 것뿐인데 피렌체는 여행해 보시면 그냥 혼자 여행 가셔도 짝으로 돌아오실 수 있는 도시다.
음. 네. 네.
<laughs> 아, 아니에요.
아, 경험이 있으신 것 같진 않네요.
아, 전혀, 전혀, 또 아니라고 하니까 또 좀 기분이 좀 그러네.
네. <laughs> 인정하기가 좀 그러네.
<laughs> 또 너무 또 정확하게 또 피부를 찌르니까.
<laughs>
<laughs> 네,
두 번이나 갔다 온 이유가.
어, 그러니까.
<laughs>
기대감을 갖고.
아, 한 번 더? 약간 이렇게.
네. 근데 되게 좋고요. 그래서 여행 가시면 저는 어떤 면에선 제가 로마를 정말 사랑하지만 로마보다 더 좋은 면도 많다라는 생각도 하고 어떤 분들은 로마보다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음. 오. 네.
사실 대부분은 로마보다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어떤 걸 더 좋아하는 사람들? 예를 들면 역사 유적이나 이런 거보다는 좀 더 그 도시의 분위기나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
그 도시의 분위기는 피렌체가 훨씬 좋은 것 같고 제가 느낄 때 약간 낭만 있는 분위기.
네.
그리고 로마는 조금 더 더운 느낌?
아, 네네.
피렌체보다. 근데 피렌체가 약간 더 오밀조밀하고 보기에 되게 괜찮은 도시가 아닐까.
네.
많은 분들이 이탈리아 가실 때 뭐 그러니까 베네치아나 혹은 뭐 로마 이런 쪽 생각하실 때 뭐 밀라노 그리고 피렌체도 뭐 많이 가시지만 꼭 저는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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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라노 이렇게. 네.
만약에 한 도시만 가셔야 된다 하면 조금 더 대중적인 선택은 오히려 피렌체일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야, 오, 그렇구나.
네, 전 되게 네, 되게 좋아하는 도시고 또 가라면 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아하는 도시인 거네요.
네.
네, 오, 좋습니다. 아, 언제 피렌체에서 녹음 한번 할 수 있는 날이 저희 살아 생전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진짜
그 혹시 냉정과 열정 사이에 나오는 성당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신 적은, 아, 올라가셨어요?
그 올라갔죠. 네, 두오모 올라갔죠.
선생님도?
두오모 이제 타박타박 올라가고 그 반대편에 조또의 종탑이 있잖아요.
네. 무슨 종탑이요? <laughs> 아, 조토.
뭐 조토 조또의 <laughs> 사실 정말 위대한 미술가인데 <laughs> 지금 우리가 어쩌다가 이렇게 그래서
네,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저희가 이런 방송이 아닌데. 맞아요, 맞아. <laughs> 이름 때문에 좀 평가 절하된. 네, 네.
우리나라에서 좀 발언하기가 좀 그런데 그 오히려 두오모를 보기에는
네, 네. 네, 깜짝 놀랐네요. 네. 그치. 예, 맞은편이.
그분의 종탑에 그 종탑에 올라가는 게 더 좋다라고 하는데 두오모에 올라가면 이제 그 한글 낙서도 되게 많죠.
네. 예, 일본어 낙서도 그렇게 많다면서요, 이 영화 때문에.
네, 되게 많고 그래서 동양인들 많이 올라오시는 것 같고. 네.
아, 이상
혹시 이상 선생님은
아, 저도 올라갔어요.
선생님도 네, 두오모 되게 힘들게 올라오셨다고.
아마 2004년인가 2005년에 이제 친구랑 같이 여행하면서
네.
이 영화를 보신 상태로 아, 가셨군요.
네네, 본 상태로 갔어요. 그래서 이제 잔뜩 예, 이렇게 기대를 하고 이제 이렇게 걸어 올라갔는데 계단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네. 기대를 하시고. 네.
어,
아.
근데 그때는 되게 날렵하시지 않았나요?
그때는 날렵했는데
아, 난 지금은 왜요?
아니 아니 밥 두 공기 드시니까.
<laughs>
나는 제일 걱정됐던 게 나 이게 바람이 좀 이게 막 불면 높은 곳에 바람이 불면 이게 전 좀 화장실에 가고 싶어질 때가
네. 네네.
아,
있거든요.
아,
아,
근데 화장실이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고소해서, 그죠? 네.
그리고 없대. 예.
아, 그러네.
그렇지. 거기 화장실이 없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좁은 계단을 그때 이제 낮 시간이어서 이게 관광객들도 엄청나게 많이 이게 같이 올라왔거든요.
네. 네. <laughs> 굉장히 현실적인.
한 번 올라가면 이제 백을 할 수가 없죠.
네.
그렇죠. 예.
워낙 좁으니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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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다 같이 올라오고 다 같이 내려야 되는 거예요?
원우씨는 안 갔어요?
아, 저는 그 성당은 안 가봤어요.
원우 씨는 그런 데 올라갈 타입은 아니에요.
아, <laughs> 저는 밑에서 보는 타입이죠.
그 엘리베이터가 있어야만 갈 수 있는 타입이어서.
<laughs> 은근히 디스하는데? 듣고 보니까 아, 이런 기분이구나, 이게. 예, 아무튼, 네.
올라갔는데 이게 영화에서 이게처럼 이게 보이는 그런 어떤 뭐 이게 풍광 요런 거는 좀 이게 오히려 베키오 다리 쪽에서 이제 그런
네. 아,
그렇죠.
느낌을 훨씬 더 많이
네네네.
네, 맞아요.
이제 느낄 수가 있고
네, 저도 그랬어요.
네.
두오모는 이제 꼭대기 올라가면 이렇게 바람 많이 불고 아, 이게 영화에서처럼 이제 아오이를 소설에서는 거의 한 반나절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리는 걸로 내가 기억하고
네. 아, 그 좁은 데서.
그렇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몇 시간 동안 기다릴 수 있었을까?
맞아요. 네.
어.
뭐 그러니까
화장실 가야 되는데.
<laughs> 화장실이 없는데.
어, 어, 그
얘는 굉장히 건강하네. 약간 오래 참을 수 있네.
어.
사이에 내가 다시 내려간 사이에 얘 올라오면 어쩌지?
<laughs>
막 그런
아,
아, 그렇지.
<laughs> 어,
그런 엇갈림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죠.
그렇죠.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현실적이다.
진짜 현실적인 그런 경우 많잖아요. 내가 잠깐 자리 비었는데 와 있어가지고 내가 늦은 것처럼 될 때 이런 거
그러니까
아, 진짜 억울하죠.
있잖아요.
어.
막 그런 상상도 이제 혼자 해보기도 하고 그 아마 이게 친구랑 같이 올라갔는데 친구는 그냥 빨리 내려갔던 것 같은 기억이에요.
아하.
별로 그렇게 이게 올라갔을 때 이제 어떤 감흥 같은 게
네. 네.
그렇게는 없었다.
이게 또 영화에서는 막 이렇게 고공 촬영을 해서
맞아요.
너무 멋있죠.
되게 이렇게 멋있게 잡아주잖아요. 근데 또 막 이 영화에서도 그 준세이가 혼자서 거기에 이렇게 그 성당에 되게 좀 좁은 데서 이렇게 앉아 있는 거 보면은 약간 그 장면 조금 옹색한 거 못 느끼셨어요? <laughs> 그 장면이 그렇게 예쁜 화면은 그 안에서는 못 잡았어요.
아, 그쵸. 네.
그 공간, 그래서 저도 보면서 가보진 못했지만 장소가 좀 좁긴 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쵸.
그다음에 이게 뭐 아무래도 이 사람들도 그렇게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로케 장소가 아니니까 이렇게 낙서 같은 것도 그냥 그대로 다 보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기에 그 낙서했던 사람들 중에 자기 낙서를 발견한 사람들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낙서가 영화에서도 볼 수 있었던, 더 많아진 거죠.
아, 그러네. 이미 그때도 많았는데 지금은 더 많으니까.
막 준세이 막 이러면서.
더 멋진 그 이게 성당들
네.
네.
뭐 이게 만날 수 있는 좋은 곳 많았는데 왜 이렇게 높은 <laughs> 곳에서 만나고 싶었을까?
네. 근데 저도 진짜 이 영화 이렇게 피렌체 얘기에서 영화 얘기로 다시 넘어와 보면 이 영화의 배경이 딴 데도 있는데 왜 피렌체였을까요? 좀 궁금하기는 해. 그거는.
그게 근데 약간 일종의 유럽 문화에 대한 약간의 사대도 있지 않을까.
네. 네. 아, 저 완전 동의해요, 이 얘기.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 저 조셰프님이 이 얘기 해주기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뭐 그게 뭐 근데 파리는 너무 흔하니까. <laughs> 파리는 너무 흔하니까 이제 이탈리아 쪽으로 온 게 아닐까?
네. 아, 네.
그리고 이 작가가 여행을 하면서 아마
네. 협찬을 받았나?
굉장히 많은 어떤 감각을 느끼지 않았을까?
뒷광고? 아, 네.
어떤 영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laughs> 네. 뒷광고 따위를 생각한 제가 너무 부끄러워지네요. 네.
아, 근데 피렌체는 정말 냉정과 열정 사이를 차치하고 보더라도 그냥 가서 사람들이 너무 아름답게 느낄 수 있는 도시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음, 음.
네.
조쿠나 셰프님의 이 피렌체 사랑이 아주 정말 이렇게 저는 어떤 도시에 대해서 뜨겁게 얘기하시는 건 처음 봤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게 여기가 이제 사랑의 도시다.
네네.
이렇게 얘기할 수 그런 어떤 감정을 느꼈던 것 같아요.
저도 피렌체를 이제 이게 좀 이게 걸으면서 이제 돌아다녔는데 다른 어느 유럽 도시보다도 이게 굉장히 이게 뭔가 따뜻하고 어, 뭔가 이게 고향 같은 그런 어떤 느낌?
네.
음,
예, 예,
아, 맞아. 그런 느낌을 저도 좀, 여기는 약간 좀 친숙한 느낌이
음,
맞아요.
든다는 생각이 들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영화에서 피렌체에 대해서 그 조반나 선생님이 하시는 얘기가 하나 대사가 나오더라고요. 거기에 나오는 얘기를 보면 피렌체 사람들은 과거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이제 유럽과 이탈리아에 대한 뭐 일종의 이제 뭐 촌철살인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미술 복원가라고 하는 그 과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그런 직업을 좀 부각하기 위한 얘기로서 피렌체라는 설정이 나온 걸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했고, 근데 이제 또 이 영화에서 아오이와 준세이는 일본의 대학생들인데 왜 일본 대학생들이 피렌체에서 10년 뒤 약속을 잡을까?
음, 그쵸.
이게 이제 아까 전 조세프님이 얘기하신 그런 뭐 이거 뭐 사대주의라고도 볼 수 있지만 이 영원한 사랑이라는 게 뭔가 어딘가 멀리 존재할 거라는 그런 관념 때문인 게 아닐까 싶어요.
네. 아하.
게다가 이들이 약속을 한 시점에서 그 이 두 사람이 30살이 되는 그 2001년은 이제 21세기의 시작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뭔가 막 그때가 되면 뭔가 다른 시대가 열리고 새로운 새천년이라는 말을 했었잖아요.
음,
그런 게 시작되는 생각을 한 게 아닌가 싶은 거죠. 그래서 20세기 20살 대학생 눈에 되게 가장 신비롭고 로맨틱하고 아름다운 장소가 바로 피렌체 두오모 성당이었던 게 아닐까.
그게 이제 저희 대학 갈 때, 대학 가면 꼭 뭐 유럽 여행 가보고 싶고 이런 꿈을 꾸잖아요.
네.
우리 고등학교 때는. 그래서 그럴 때 어떤 유럽이 갖고 있는 분위기가 지금 이 주인공들의 어떤 두오모 같은 느낌이 아닐까.
네. 맞아요.
왜냐하면 그 되게 높고 닿을 수 없는 영혼을 생각하면 후지산 가면 되거든요.
그쵸.
<laughs> 그렇잖아요.
<laughs>
아, 후지산 얼마나 높아. 일본 살고.
그래, 그래.
근데 후지산
<laughs> 그 만년설도 있고 영원한 사랑처럼.
근데 가고 싶지 않은 거지. 뭐 우리도 뭐 지리산에서 만납시다 하기 좀 어렵잖아요.
<laughs> 거긴 아니야.
그 실제로 일본인들이 그 파리에 대한 어떤 동경이
네.
네,
맞아요.
이게 너무 커서 거기에 이제 파리에 이게 퐁네프의 다리
어,
네.
네, 네, 네.
이게 또 유명한 어떤 다리들이 있었는데 이게 자국 내에서는 그런 장소들이 너무 이게 미화가 돼 있었던 거예요.
네. 네.
근데 막상 가서 보고 이게 너무 실망한 나머지 이게 자살을 시도하는 그런
음,
아, 그걸 파리 증후군이라고 하죠.
케이스들도 음,
네.
어,
이게 프랑스 파리를 처음 방문한 외국인이 파리에 대한 환상과 현실의 괴리를 극복하지 못하고 피해망상이나 우울증을 겪는 적응장애 일종이라고 합니다.
음,
어,
실제로 20, 30대 일본인 여성들에게 주로 나타났고 2000년대 이후로는 중국인 관광객들 사이에서도 증가를 하고 있대요. 실제로 존재하는, 그러니까 그게 정말 한 사람의 죽음으로까지 연결되는
어,
이야,
그 기대와 실망의 낙차가 이렇게 파괴적으로 발현될 수가 있다는 거죠. 아오이와 준세이도 그런 피렌체의 아름다움을 좀 꿈꿨던 건데, 하지만 그들이 깨닫게 된 건 이제 사실은 이 10년이라는 시간이 20살 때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짧고, 또 이 10년이 지났어도 한 사람의 마음과 감정이 거의 그대로인 부분도 있다는 걸 깨닫게 된 게 아닐까.
음, 네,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문득 궁금해지는데 두 분은 이런 약속 해보신 적 있어요?
네. 어떤 약속이요? 그러니까 10년 뒤에 어디서 만나자.
어디서 만나자. 우리 뭐 우리가 그때 각자 다른 길을 걷고 있을지라도 언제 어느 날 이때 여기서 한번 보기로 해.
아, 네. 네. 네.
이런 약속 해보신 적 있어요?
난 있어요.
어떤 약속이었어요?
근데 <laughs>
어차피 안
왜, 왜?
두 분, 어,
들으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네.
우리.
두 분 너무 웃으실지 모르겠는데 내가 그런 약속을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10년이 지나니까
네.
어.
누구와 약속을 했고 누구와 약속을 했고 어디에서 만나기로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에? 아, 그러니까 상대방 기억이 안 난다.
아, 약속을 하기로 했던 내 자신만 기억나는 거예요?
거야.
아, 그 사실만 기억나고 그 약속의 구체적인
어,
근데 되게 어릴 때 했어요.
디테일이.
이게 10대 때 했던 것 같아. 예, 예.
아, 동네가
아.
근데 이제
없어졌을지도 모르겠네요. 재개발되거나 <laughs> 이러면서.
그쵸.
<laughs>
누구랑 약속을 했고 어디서 만나기로 했지?
재개발.
그렇게 네.
아, 그냥 약속을 했다라고 하는 사실만 기억난다.
야, 아, 저는 못했어요.
조세프님은요?
저는 없었거든요. 제 기억상으로는 저는 없는데 저는 조금 아쉬워요.
예, 예, 예. 네네. 음.
이런 거 한번 해봤으면 되게 뭐 좀 재밌는 흔적 아닐까?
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를 좀 머뭇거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저는 못 해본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음. 네.
예. 원우씨는 해보셨나요?
전 해봤어요.
음.
만나셨나요?
못 만났어요.
원우씨는 나가셨나요?
제가 안 나갔습니다.
아, 그분이 나오셨는지는 확인할 수 없는 거네.
<laughs> 확인할 수 없죠. 그거는.
아,
이게 20대 중반 정도였고, 홍콩의 침사추이에 있는 어떤 식당에서 몇 월 며칠까지 정했거든요.
원우 씨는 했을 것 같긴 해. 네. 침사추이에서 이미 가 있는 상태에서 정한 거예요? 아니면 한국에서 그냥 정한 거예요?
한국에서.
그냥 완전 이거네. 냉정과 열정 사이네. 그냥.
네, 왜냐면 저는 그때 여권이 없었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전 여권을 되게 늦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때 해외여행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상태에서 약속을 했던 거예요.
네. 왜 하필 침사추이?
왜 침사추이예요?
어.
그분의 본거지가 홍콩 침사추이였거든요.
아, 홍콩 여인이었어요?
어허.
홍콩 사람은 아닌데 이제 <laughs> 놀리는 거냐 지금?
진혜림이었어요?
약간
오늘 그냥 말이 막 나가는 것 같은데.
놀리는 것 같아.
아니, 아니.
너무 궁금하다.
야, 네가 뭐 약간 이런 느낌. 그분이 이제 홍콩 유학을 하신 적이 있었던 이제 한국인인데 그랬던 건데 이게 근데 이제 그래가지고 저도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네. 네. 재밌네.
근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닌 게 이제 10년까지는 아니고 저는 불과 한 5, 6년 정도였거든요.
네.
근데 못 가게 돼요 이게.
엄두가 안 나죠.
네, 엄두도 안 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로는 제가 사실 또 그러니까 그 약속한 시점에 제가 못 나가고 그 뒤로는 홍콩을 제가 막 네다섯 번을 가게 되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래서 그분과의 인연이 완전히 끝난 뒤에 저 혼자서 홍콩 여행 갔을 때 거기를 한번 가본 적은 있어요.
아,
음, 음,
나중에. 만약 거기서 진짜 만났다면 그거는 진짜 영화 같은 일이었을 텐데 뭐 당연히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고 그 약속한 일시와 장소에는 저는 심지어 그때는 한국에서 그 약속을 떠올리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아.
이게 현실 버전인 거 아닐까?
그러니까 이게, 아, 한국에서는 떠올리지도 않았었어요.
네, 그 약속의 장소가 아 맞다, 한 1년 지나가가지고 아 맞다, 그렇게 약속했었는데 이렇게 됐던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저는 그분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도 몰라요.
떠올렸으면 갔었을까요?
떠올렸어도 저는 안 갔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생각할 때 외국으로 잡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혹시 이거 들으시는 분들 이렇게 기회비용이 너무 심하니까 이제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자 여러분 부산까지만 합시다.
<laughs> 지리산으로 하자. 지리산으로. 네, 이거 외국이 이제 빡세요. 네. 제주도 어때? 제주도 좀 낭만적이잖아.
아니 근데 기상 악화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서 예, 부산까지만 하고
아, 결항되고 이런 것 때문에. 그래.
남산에서 만나는 걸로.
부산에서 계신 분들은 서울에서 하세요.
그래, 그렇게 거기를 우리가 남한 지역 한반도 내에서.
예, 이게 딱 그래서 여러분 잘 안 가시는 쪽으로 해서 그렇지만 이제 그 우리나라 국내에서 area 안에서 해야지 이게 쉽지 않아요.
예, 예. <laughs> 이런 것까지 정리해줘. 네.
아쉽네.
아, 부산에서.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서면 정도면 아주 괜찮을 것 같은. 아니면 해운대도 괜찮고요.
뭐 이견이 있습니다만 넘어가기로 하죠. <laughs>
<laughs> 저는 사실 아까 이렇게 셋이서 이탈리아에서 막 녹음하면 얼마나 재밌을까 상상을 해봤는데 그냥 부산이라도 갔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우리 다음에 한번 그 우리 둘은 지방 로케이션을 한번 했잖아요.
네, 그쵸.
네, 한번 이 선생님도 같이
네. <laughs> 점점 일이 커지고 있어요.
어디가 좋을까요?
네?
어디가 좋을까요?
어디든 우리 마음속에 있는 곳이고 <laughs>
네. 포천 이런 데라도 갈까요? <laughs> 양평 이런 데라도. 그래도 뭔가 이렇게 이탈리아 얘기하니까 이 야밤의 녹음실에서 상상 속 유럽 여행을 떠나온 듯한 느낌이 잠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탈리아 여행, 유럽 여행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떨까? <laughs> 못내 이 기대를 해보면서.
유럽에 여행하시면서 유럽 여행 아니어도 좋으니까 여행하시면서 경험하셨던 러브 스토리가 있으면 남겨주시면 너무 너무 이렇게 약간 대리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비포 선셋 같은 느낌. 네, 저희가 되게 소개시켜드려도 되는 사연이면 저희가 같이 공유도 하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약간 성대모사 같은 거 하면서 읽을지도 몰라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재밌겠다. 그런 라디오 극장 같은 느낌으로 어떻게든 사연 보내주시면 저희가 소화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희 호우시절 이제 다음 발굴 포인트로 넘어갈 텐데요. 이제 이 이야기를 드디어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이 두 주인공의 감정과 관계, 그 저변에 깔려있는 심리에 대한 심리 발굴, 심층 발굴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호우시절.